12장. 스알디엘의 아들 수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리아와 말룩과 핫두수와 스가냐와 루흠과 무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아디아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야립과 여다야와 살루와 암옥과 힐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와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와와 빈누이와 감미엘과 세레바와 유다와 마따냐니 이 맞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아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또아를 낳았느니라. 요야김 때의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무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마리아 족속에는 여호 하나니요. 말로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무라요 족속에는 헬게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느돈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모아디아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삼모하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다니요, 요야립 족속에는 마뜨네요, 여다야 족속에는 우시요, 살레 족속에는 갈레요, 암옥 족속에는 에베리요, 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 이었느니라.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또아 때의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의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바와 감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마따냐와 박북야와 오바디야와 무슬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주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와의 아들 요약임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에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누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뱃길 갈과 개바와 아스마웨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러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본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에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사쿠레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레와, 길랄레와, 마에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 문과 어문과 하나를 망대와 한매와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춤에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요에네와 스가랴와 하난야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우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 히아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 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1 1조를 모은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사벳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수루 바벨 때와 느에미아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목을 주되 그 들이, 성 별한 것을 레위 사람 들 에게 주고, 레위 사람 들은 그것 을또성 별하 여 아론 자손 에게 주었 느니라.